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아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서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 용사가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왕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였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아멘. 어, 제가 지난주부터 <laughs> 제 몸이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좀 무언가가 꺾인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몸이 좋지 않은 거죠.
올해는 그런 일들을 좀 많이 겪는데 어, 대표적으로 노안이 그렇습니다. 어, 사십 대가 되면 노안이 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는데 저뿐 아니라 어, 가까이 있는 글을 이렇게 글이 보이지 않고 눈에 힘이 없는 것을 느낄 때 많은 사람들이 아, 나도 늙었는가 하고 그런 충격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아, 우리는 이런 노화 현상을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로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거든요. 늙어감, 뭐 썩어짐, 결국엔 죽음에 이르는, 어, 이르지 않는 존재가 아무것도 없기, 없지, 없는, 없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다 그런 일을 겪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게 보면 길거리의 가로수들도 그렇습니다. 춘천의 길들이 정말 아름답잖아요. 그런데 정말 하루하루 물드는 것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요즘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 한편으로 아름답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런 노화, 뭐 썩어짐, 죽음 그런 것의 한 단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죽어감, 썩어짐 이런 것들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우리는 자연스럽다고 인정을 하지만 어, 성경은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처럼 이런 죽어감, 썩어짐도 하나님에게서 나왔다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런데 이런 죽음, 노화 이것을 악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어떻게 그런 악한 것이 하나님에게서 나올 수 있느냐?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악한 것이 맞습니다. 성경은 그런 것을 좋은 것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그 죄악의 결과가 바로 죽어감입니다. 그리고 그 죄악의 결과, 그게 어디서 나온 것입니까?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 깊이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진노다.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굉장히 아픈 하나님의 괴로움이 표현이 바로 그런 인간의 썩어짐, 죽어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에게서는 모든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면 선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악하게 느끼는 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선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길을 걷지 않고 있으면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돕지 않으셨다, 이렇게 원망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나라가 갈라지는 분열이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분열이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올 수 있느냐, 우리는 질문하실 겁니다. 만약에 정말 괜찮은 어, 좋은 것들이 분열하게 되면, 교회가 분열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실 수 있느냐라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지만 역사는 그렇게 움직입니다.
인간의 행동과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하심의 결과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는데 그것을 지키지 않을 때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렇게 나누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역사의 주관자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서, 이스라엘의 분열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아픔을 주시는 이유를 한번 우리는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들에게 요구하신 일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다윗의 길을 걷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왕권을 지켜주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그 길을 잘 걷다가 그 길을 버렸습니다. 어떻게 버렸습니까? 하나님께서 왕정을 세우시는데 절대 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이 사무엘서에 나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애굽의 말과 병거를 의지하지 말고 애굽으로 왕과 아, 말과 병거를 사러 가지 말아라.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아라. 그들의 우상을 이스라엘 안으로 가져오지 말아라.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는데 어, 솔로몬이 그것을 다 어겼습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다윗의 삶과는 굉장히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억하셔서 그의 아들 솔로몬에 대해서는 나라를 나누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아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나누시는 거죠. 솔로몬 이후 르호보암도 다윗의 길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는 왕위에 오른 초기에 강력한 왕권을 확보하고 싶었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라고요? 오히려 하나님께 솔로몬처럼 가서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나라를 다스릴 지혜가, 지혜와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의 길을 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찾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는 것을 그가 경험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는 말 그대로 강력한 왕권을 거, 그, 갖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그렇게 사람들을 대우한 것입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그가 잘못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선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어제 말씀에. 원로들에게는 지혜가 있는데 지혜보다는 혈기가 가득한 말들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원로들에게 좀 원로들이라든지 주변의 궁중 선지자라든지 제사장들이 가서 그게 왕권을 확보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길을 찾으십시오. 또 솔로몬도 그렇게 좀 조언해 줬으면 좋았을 텐데 솔로몬도 그런 조언을 해주진 않았어요. 르호보암은 들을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그런 원로들의 지혜가 아니라 혈기 가득한 젊은 친구들의 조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솔로몬보다 더 멍에를 무겁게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내용이 십사 절이죠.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하겠다. 무거운 것에 더 무겁게 하겠다는 겁니다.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어, 이런 방식은 더더욱 다윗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충성스러운 신하들을 보면 이상한 면이 있습니다. 뭐냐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울 때 보낸 경호대조차도 이스라엘, 원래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외국인들이었습니다. 다윗과 함께 블레셋과 싸운 용사들 중에서는 블레셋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다윗의 주변에는 그렇게 억울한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자기 나라에서 무거운 짐을 피해 도망한 사람들, 그 삶이 힘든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여들었습니다. 그게 다윗이 보여준 어떤 다윗의 사람됨, 다윗의 길이었다라는 거죠. 즉 르호보암이 따라, 따라 걸었어야 하는 다윗의 길은 그런 힘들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들을 품어내고 그들이 쉴 만한 위로자가 아니었겠습니까? 예수님의 길도 그렇습니다. 참 위로자가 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것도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마음보다 더 일을 잘하고 더 강력하고 내 말을 더 영향력 있게 만들고 싶은 르호보암에 더 가깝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 르호보암과 다윗의 길을 비교해보면 알 수 있죠. 결국 르호보암이 그런 다윗의 길을 걷지 않음으로 인해서 나라가 분열이 됩니다. 십육 절에 보면 르호보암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가 다윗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며 사람들이 르호보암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이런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르호보암은 사람들을 강력한 힘으로 통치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려고 역군의 감독인 아도람을 보냈더니 사람들이 거부하고 아도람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 다윗 집안에 다스림을 받지 않겠다라고 거부하는 거죠. 그렇게 이스라엘이 분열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어, 르호보암은 이 일을 듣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이것은 반역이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여전히 강력하게 자기 힘으로 나라를 다스리려고 한 거죠. 그래서 자기를 따르는 유다와 베냐민 지파에서 군대를 일으켜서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제 안 되니까 무력으로 북이스라엘을 정복하려고 한 거죠. 정말 강함으로 하려고 한 거예요. 이때 선지자 아히야가 이 분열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어서 이후에야 르호보암이 이 분열을 받아들이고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솔로몬이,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순종할 줄 모르고 우상을 섬기고 다윗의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지혜와 능력으로 그 나라를 다스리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곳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 인간의 지혜가 우선하지 않습니다. 강력한 왕권과 같은 그런 카리스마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어, 르호보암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이후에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았으면 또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분열이 그치고 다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르호보암에게 강력한 왕권을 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거죠. 여기서 우리는 르호보암의 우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르호보암에게 우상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강력한 왕이 되는, 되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도 그에게 우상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강력한 왕권이 자신을 살게 하고 반역을 용납하지 않는 것이 그에게는 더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분열은 현상일 뿐입니다. 정말 그 나라를 세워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러분도 각자가 마음속에 정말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우상과 같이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인생에 나타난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은 현상일 뿐입니다. 모든 문제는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할 일은 어떻게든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서 주신 뜻을 이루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야 된다는 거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정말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단지 현상을 보면서 나는 잘못 없고 저 사람이 잘못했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그 문제를 어떻게든지 내 능력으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모든 문제가 하나님에게서 시작하듯이 해결하는 법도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을 가로막고 내 욕심 때문에 우상에 더 집착하게 됩니다. 우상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을 따르는 것입니다. 강력함, 성공, 승리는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복과 저주의 길을 다 두셨습니다.
근데 우리 눈에 복이라고 생각되는 길이 때로는 저주의 길이 될 때가 훨씬 더 많아요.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명확하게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월요일에 있을 정책 세미나 가운데 응해 주시고 정말 하나님을 기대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내년도에 우리 가운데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온 운영위원들이 한마음 한뜻 되는 그런 시간 되게 해달라고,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의 역사를 위한, 하나님의 열매를 위한 그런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운영위원회 정책 세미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수요 기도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